그리고 내가 또 생각하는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것도 있어. 환전을 2,400만 원 이상 하잖아. 그러면 이제 내가 지금 단순 경비를 잡혔거든요. 근데 만약에 환전을 2,400만 원 이상을 해. 금년에 처음으로 내가 잘하면 2,400만 원 이상 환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2,400만 원 이상 환전을 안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2,400 이상 환전을 하면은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은 수익이 그렇게 잡히잖아. 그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그게 생겨요. 건강보험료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 원천징수 3.4%가 떼거든요, 우리가. 그거 떼고 해서 2,400 이상 내가 환전을 해버리면은 그때는 오히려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돈을 조금 번다 하더라도 그때 내가 얘기를 하겠죠. 혹시나 그걸 벌면은. 그래, 안 되니까 문제긴 한데. 그런 약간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어, 지금. 2,400 이상 환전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거죠.